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을 만납니다. 나와 성격이 비슷할 때는 대화가 자연스럽고 기분까지 좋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대화의 경청은 좋으나 말이 너무 없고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옛말에 여우는 봐도 구렁이는 보기 싫다는 말도 있죠. 오늘은 사람들의 마음을 들여다볼까 합니다. 아래 구독을 눌러서 함께 하세요. 첫 번째, 상처받을까 두려운 마음. 말을 하면 자신의 내면이 드러나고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거부되거나 무시당할까 두려운 겁니다. 과거에 감정을 표현했다가 비웃음을 당하거나 무시당한 경험이 있다면 특히 그렇습니다. 말해봤자 다 소용없어. 이런 생각이 굳어지면 입을 다물고 마음도 닫게 됩니다. 두 번째, 자존감이 낮은 상태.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느끼는 사람은 굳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려 하지 않습니다. 내 말이 뭐 대단하다고 괜히 나서면 민폐지. 이런 생각은 스스로를 작게 만들고 결국 말없이 웃는 척만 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분노나 서운함을 참고 있는 상태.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메시지일 때가 있습니다. 입을 다물고 표정을 굳히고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는 그 순간. 사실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난 지금 화났어. 내가 왜 서운한지 너는 알아야 해. 하지만 정작 말은 하지 않습니다. 이런 기대와 원망이 깔려 있으면 표현 대신 침묵으로 상대를 시험하기도 합니다. 감정은 가득한데 표현은 없는 것. 이게 바로 수동적 공격입니다. 그러나 말하지 않으면 결국 아무도 모릅니다. 말로 직접 상처 주는 대신 침묵으로 마음을 흔드는 방식이죠. 이런 심리는 종종 이런 상황에서 나타납니다. 가족과의 오랜 갈등, 부부간의 권태기, 며느리나 사위에 대한 불만, 친구나 자식의 무심함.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죠. 어머니가 생신날 아무 말 없이 방에 들어가 계십니다. 자식이 눈치를 살피며 엄마 뭐 기분 나쁜 거 있어요? 하고 물어봐도 대답은 단 한마디. 아니야, 아무렇지도 않아. 그런데 목소리는 평소보다 차갑고 눈빛은 이미 등을 돌린 상태. 그럴 때 자식은 이렇게 생각하죠. 뭐지? 내가 뭘 잘못했나? 그냥 말로 해주면 안 되나? 하지만 어머니는 속으로 말합니다. 내가 말 안 해도 내가 좀 알아줘야지. 내가 얼마나 기대했는지, 얼마나 속상했는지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
그런데요, 그 침묵은 결국 오해를 부릅니다. 상대는 눈치를 보다가 점점 멀어지고 말하지 않았던 그 감정은 결국 단절로 이어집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조차도 우리는 마음을 시험하려는 기대 대신 한 번쯤 솔직하게 이렇게 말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 오늘 좀 서운했어. 사실은 기대했는데 괜히 티내기 싫었어. 그런데 지금은 그냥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어. 이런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혼란에서 꺼내고 오해를 끊고 관계를 되살리는 다리가 됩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렇다고 침묵이 더 깊은 소통이 되진 않습니다. 말을 아끼는 게 지혜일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한마디 진심이 더 큰 위로가 됩니다. 네 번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름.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감정 표현을 배운 적 없이 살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남자가 왜 울어? 감정은 숨겨야지, 내색하면 약한 사람이지. 이런 말 속에서 자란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감정 표현을 억누릅니다. 관계의 균형이 무너질까 두려움. 사람 사이의 관계는 참으로 섬세한 줄 위에 세워진 유리탑 같습니다. 조금만 흔들려도 깨질 것 같고 한마디만 잘못 던져도 금이 갈 것 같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자신의 속마음을 숨긴 채 그저 웃으며 조용히 자리를 지키기만 합니다. 이 말 했다가 괜히 싸움 될까봐 그냥 내가 참고 말지, 그게 편하니까. 이렇게 말하는 분들 참 많습니다. 특히 부모 세대, 어르신 세대에서는 참는 게 미덕이라고 배워왔기 때문에 더더욱 마음을 내보이는 것을 꺼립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결국 자신만의 벽이 되어버립니다. 상대방은 이렇게 생각하죠. 저분은 늘 괜찮은 척 하시잖아. 뭐 불만이 있어도 말 안 하시니 그냥 그런가 보다 했지. 그러나 사실은요. 그 마음 안에는 말 못한 감정이 쌓여 있습니다. 작은 오해, 서운함, 외로움, 눈물, 그게 쌓이고 쌓여 결국 관계는 더 멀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며느리와의 관계가 조금 불편한 어느 어르신. 명절 음식 준비하면서도 손 하나 까딱 안 하는 며느리가 속으로는 못마땅하지만 그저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애들은 다 그래. 내가 좀 참으면 되지 뭐. 하지만 며느리는 몰랐습니다. 그 말 속에 서운함이 담겨 있는 줄. 아무 말도 없으니 괜찮은 줄로만 알았죠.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큰 다툼으로 터져버리고 맙니다. 말하지 않았던 감정은 결국 더 큰 오해로 돌아옵니다. 진심 어린 대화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말을 할 때는 상대가 받아들이기 쉬운 말투와 온도로 다가가야 합니다. 내가 말 안 하려다가 오늘은 그냥 솔직히 얘기해 볼게. 괜히 싸움하려는 건 아니고 나도 마음이 조금 무거워서 그래. 이렇게 말문을 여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마음을 엽니다. 괜히 싸움 날까봐, 관계 틀어질까봐 말을 아끼셨던 적 있으시죠? 하지만 정말 소중한 관계라면 피하지 말고 부드럽게 마주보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당신의 진심은 말로 전할 때 비로소 그 사람의 마음에 닿습니다. 다섯 번째, 자신을 이해해줄 사람이 없다고 느낄 때. 내가 말을 해도 아무도 이해 못할 거야. 그냥 나 혼자 꾹 참고 말지. 이렇게 느끼는 사람은 점점 더 고립됩니다. 자신이 외톨이라는 무언의 낙인을 찍고 말없이 살아갑니다. 말하지 않는 사람의 침묵에는 상처, 두려움, 기대, 습관, 포기, 이 다섯 가지 감정이 뒤섞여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아무 말 없이 웃기만 하는 분이 있다면 그 사람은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을 삼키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럴 땐 이렇게 말해보세요. 무슨 말이라도 괜찮아요. 당신의 생각을 듣고 싶으니 말해줄 수 있어요? 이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내일을 여는 지혜 채널에 구독을 눌러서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